수비 빡세지. 근데 형 오펜스 잘했어.
아니 그 트랩을 트랩을 내가 어떤 상황에 어떻게 가야 될지 아직 그 적응이 안 돼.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몸이 안 가.
박스!
Good.
가, 가, 가! Nice 패스!
Nice shot. Good shot.
좋아. 아!
유경이! 천천히 해. 유경 때려.
시간 공격 시간 봐야 돼.
삼, 이.
Nice.
이제 천천히 해, 이제.
Good pass. 슛 버려?
재현이 형, 동준이, 동준이 빼줘.
왔어.
유경 혼자 해! Nice, 유경!
어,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우리 거 우리 거 아닌가?
동준아, 동준아. 유경아, 너는 사 번에 좀 밑에 밑에 봐. 알겠어?
좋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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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ice. 밀어, 밀어, 밀어.
Nice. Good shot, good shot. 아이 좋아.
Nice.
찬스. 좋았다. Nice. Nice. Nice 리바요, nice 리바. 중계, 중계.
오케이. 자, 에이스가 빠진 알엔티, 위기의 알엔티. 자, 수비부터 헐겁죠 지금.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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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ouch.
Nice.
에이스의 공백을 어떻게 메출지, 메꿀지. 바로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파울.
에이!
이거 어차피 후반에 체력 떨어져 더 벌어질 거란 말이야.
코치 S. <laughs> 코치 S.
지금 빼놓는 거야.
저 영번 영번 영번.
영 번, 영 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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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지금 우리가 체력을 빼놨잖아. 후반에 태영 체력 빼놓는 거야.
집중해야 돼. 우리 진짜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그리고 지금 팀플레이 했을 때 졸라 잘 넣는데 막 해보겠다고 막 이것저것 들이박지 말고 하던 대로 하자.
그러면은 네 경기에 전체 득점, 실점 이걸로 내는 거야?
어, 어, 그렇게 한다 하더라고.
아, 그럼 많이 넣어야지.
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딴 팀들은 다 garbage 만들었잖아.
응. 지금 저기가 이겼잖아. 저기가. 저기가 이겼나?
저기 형광.
그지, 그지. 형광이 삼십 점 차로 이겼어.
아, 진짜?
응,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삼십 점만 넘게 이기면 돼요?
그리고 우딘이, 우딘이 사십 점 정도 이겼어.
아니, 더 그냥 무조건 최대한 많이. 그냥 최대한 많이 무조건.
무조건 많이. 끝까지 해야 돼.
그냥 이거 득점 막 그런 생각하니까 열심히 하고 최대한 어 그냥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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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우리 정상적으로 하는데 방심하지 말라는 거였어.
우리 샷은 안 하면 나 그렇게 이기기 쉽지 않아.
끝까지 그냥 하자는 거. 그냥 가자, 가자.
Nice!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좋아. 헤이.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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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베이스 패턴에 왜? 아, 우리 하던 거 해. 아니야, 해, 해, 해. 해. 하던 거 왜 맞추는 거 안 해?
태형이 형!
아, 세영아. 저 손자 손만 손질만 해, 쟤는.
아, 어서 오세요.
그러니까 이름 이름처럼 수비해.
<laughs>
<laughs> 어서 들어오세요.
지나가세요. 어, welcome, welcome 수비.
가자, 뛰어!
태형이 형, let's go!
아이,
유격! 아, 아, 너, 아.
바로 바로
아, good shot, good shot.
바로 바로.
아, 현영이 형 십 점 못 넣겠는데요?
어?
<laughs> 누구? 유경이 십 점 못 넣겠는데요? <laughs>
유경이 형 그래도 한 오 점, 육 점? 아니야?
Good D.
사 점인가? 사 점? 육 점인가?
바로 따라가야지.
두 개?
오케이, good D.
아이, good.
가자, 가자. 해, 해. 가, 뭐, 뛰어!
하가.
뛰어!
빼! 어, 오케이. 잘 뺐어.
아이, good.
그래, 종혁아, 그렇게 빼!
생각보다 쟤네가 더 넓게 서가지고 공간이 꽤 있네.
응.
트랩하기에는. 아씨. 저러면 안 돼. 세영이 쪽이지. 걸어, 걸어. 올려. 아. 뭐해, 뭐해, 뭐해. 자동 왜 안 해? 야, 수비 끝까지 해. 왜 안 해? 왜, 왜 수비 안 해? 힘들면 교체하고. 그리고 우리 아쉬운 게 뭐냐면 우리가 리바 잡잖아? 그럼 wingman들 쭉 뛰어. 왜 보면서 느릿느릿 가. 우리가 더 빨라. 어, 그거 해야 돼, 우리. Wingman들, 어? 종혁이가 한다 하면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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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세영은, 승훈 이렇게 디제이 졸라 뛰어줘야 돼.
유경 잠깐 쉬고 기웅이 형 들어가고.
승훈이 들어와.
이렇게 다섯 명 뛰어봐.
너무 오래 쉬어 있어.
아, 너무 손질이 많아요. 안 해도 되는 손질. 여기 앞에서.
뭐가 뭐가 많다고?
형 수비는 그냥 지금처럼 하면 될 것 같아요.
형, 그러니까 수비할 때 아 그냥 몸으로 펌핑 펌핑만 해줘도 되는데 손질하다가 파울하는 게 너무 많아요.
어. 어. 하나 하나 파울 하나 했잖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시도가 많아요.
어.
그래서 아까 기용이 형이 그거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
형 근데 영 번 미스매치인데 보고 그냥 저랑 스위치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안 빠르거든요.
아, 어.
그냥 형 만약에 뚫릴 것 같으면 음 그렇게 아까처럼.
아, 아 아까 스위치 어, 아까 스위치 한 것처럼. 응. 아까 그거 내가 어이없게 속공 먹기 싫어서 막은 건데.
음 맞아요, 잘했어요. 그런 그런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